독일이 이런 일이 없었는데 이러면서.
한국하고 달리 집들이 획일적이질 않아요.
예. 어, 어.
다 달라요, 조금씩. 그리고 이쁜 것 같아요. 그래서.
근데 이제는 작은 마을 같은 데를 보시잖아요.
예.
그러면은 독일의 느낌이 그대로 그냥 살아있어요. 그래서 지난번에 갔던 그 마을하고 비슷하네?
음, 음.
이런 느낌?
아,
왜냐면은 시내 어떤 딱 중심지에는 큰 교회가 항상 있고, 그쵸?
예.
어떤 중심지에서 약간 저기 한 곳에서 이제 중심지를 주변으로 해서 또 무덤이 있고, 이런 것들은 일괄적으로 똑같아요.
아.
그러니까는 항상 이렇게 얘기하기를 길을 잃어버렸다. 그러면 교회는 항상 십자가 교회가 건물이 이렇게 뾰족하게 길잖아, 크잖아요. 어디서든지 보이잖아요, 그 건물이. 그러니까 그 교회 건물만 일단.